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엊그제가 어린이날이었고 내일은 어버이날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부모이자 또한 누군가의 자녀이기도 합니다. 인류는 이 단순한 공식, 부모와 자녀라고 하는 이 관계의 공식을 통해서 유지되고 살아왔습니다. 유명한 신학자인 칼바르트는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닮은 자녀이자 또한 동시에 하나님을 드러내는 부모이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내가 아버지가 되고 내가 어머니가 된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대리인으로 내가 산다는 것이고 따라서 이를 통해 하나님을 보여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식사를 하고 또 선물도 주고받고 여행도 하고 다 좋은데 거기에 더해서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드러날 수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더 돋보일 수 있다면, 그게 즐거운 일이든 슬픈 일이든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더 돋보일 수 있다면 최고라는 것이죠. 미국 남북전쟁 당시에 남부연합군의 장군이었던 스털링 프라이스는 경제가 어려운 대공황 시절에는 사람들이 집, 하우스를 잃고 경제가 호황인 시절에는 가정, 홈을 잃는 경향이 있다. 그런데 설령 집은 잃는다 치더라도 할지라도 가정은 잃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만큼 소중한 것이 가정이고 지켜야 할 것이 가족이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말씀은 사랑하는 자녀, 사랑하는 가정을 잃지 않기 위해서 믿음으로 정말 최선을 다해 지키는 부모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출애굽기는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탈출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민족적이면서도 국가적인 큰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는 바로 이렇게 놀랍고 거대한 민족의 이야기, 한 나라가 서게 되는 그 역사의 이야기가 작은 한 가정으로부터 출발했다. 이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것도 히브리 가정에서 낳은 남자아이들을 모조리 죽여라 라고 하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명령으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노예로 지내고 있었기 때문에 뭐 집은 말할 것도 없고 이제는 히브리인의 모든 가정이 가족을 잃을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위기에 처한 이 한 가정의 이야기로부터 출애굽의 대역사를 풀어가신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가정에 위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가 낙심하고 하거나 절망하지 않아야 될 것은 오늘 말씀처럼 위기에 처한 한 가정으로부터 오히려 하나님께서 대역사의 일들을 그 섭리 가운데 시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 가정은 어떤 가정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레위 지파라고 합니다. 그렇죠? 레위 지파. 그렇게 레위 지파라고 해도 될 것을 굳이 가족이라는 말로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족을 통해서 한 남자아이가 태어납니다. 그런데 석 달이 지나도록 이 아기는 이름을 갖지 못합니다. 삼 절에 보면 단지 아기로만 불리고 있습니다. 또 육 절부터 십 절까지 오늘 본문의 모든 절에서 모두 각 절마다 모두 여덟 번에 걸쳐서 아기로만 불리고 있습니다. 아기. 왜냐하면 생명을 보장, 보장받을 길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그래서 석 달을 숨겨 기르다가 더 이상 지속할 수 없음을 안 부모가 이 아기를 갈대 상자에 넣어서 나일강에 버리, 버리기로 결정합니다. 아기를 갈대 상자에 넣어서 그것도 흐르는 강에 버린다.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의 가정들이 얼마나 큰 위기에 직면해 있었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날의 상황이 참으로 급박하고 잔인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요, 이 갈대 상자에 방수 역할을 하는 역청과 나무진을 칠합니다. 창세기에 노아가 만든 방주는요, 역청만 칠했지 나무진은 칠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래도 저래도 죽을 아이일지도 모르는데 이 아이가 탄 그 갈대 상자에 역청을 발랐다. 거기에 더해 나무진까지 더해 발랐다. 이것은 그만큼 이 아이를 살리고 싶은 그 간절함이 이 부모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정말 어쩌면, 정말 어쩌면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 아기를 살려주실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일말의 믿음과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이러한 믿음은 레위 가족이라고 하는 그들 가문의 전통 속에 내려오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서 비롯된 믿음이었습니다. 그래 그 믿음을 가지고 갈대 상자에 이 아기를 조심스럽게 눕힌 후에 나일강에 띄웁니다. 근데 이 장면에서 성경은요, 한 가지 특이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갈대 상자를 그냥 막 띄워보낸 것이 아닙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내 자식입니다. 근데 어떻게 그 자녀가 탄 그 갈대 상자를 그냥 강에 막 띄워보낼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아기를 갈대 상자에 담아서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었다라고 했습니다. 두었다. 여기서 이 두었다는 것은 고정시켜 두었다는 의미입니다. 즉 아기를 나일강에 그냥 막 흘러가도록 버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갈대 상자의 역청과 나무지를, 나무진을 칠한 것만큼이나 이 아이를 갈대숲 사이에 둔 것은 이 부모의, 이들, 이 부모의 치밀하게 계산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기의 부모는 무엇을 기대한 것일까요? 무엇을 기대했기에 이 아기를 태워보낸 상자를 갈대숲 사이에 단단히 고정시켜 두었을까요? 이 의문은 애굽의 공주가 시녀들을 대동하고 목욕을 하러 나타난 것으로 풀립니다. 아, 아, 공주의 손에 맡기기 위해서 그런 것이었구나. 근데 또다시 의문이 들죠. 왜 하필이면 애굽 공주의 손에 아기를 던져놓는가 하는 것입니다. 아기를 죽이라고 명령한 것이 바로 이 공주의 아버지인 바로왕인데 아기를 살리겠다고 한 선택이 오히려 호랑이 굴에 던져놓는 꼴이 되지 않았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아버지의 명령을 어기면서까지 아기를 살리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공주는요, 이 아기가 히브리 사람의 아기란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한 가지 사실만으로도 이미 이 아기는 게임은 끝난 것입니다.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 이야기의 방향은 우리의 생각을 벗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공주의 태도가 아주 긍정적이었습니다. 히브리 아기인 줄 알면서도 그 아이를 불쌍히 여기고 나아가 기르고 싶은 마음까지 생겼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성경은 아기가 울고 있는 모습을 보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공주가 불쌍히 여겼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버지 바로왕을 닮지 않고 도리어 히브리인들의 처지를 불쌍히 여기는 공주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때 이 상황을 파악한 이 아기의 누이가 등장합니다. 공주에게 아기를 위해서 히브리인 유모를, 유모를 구해주겠다 이렇게 제안을 하는데 공주가 또 선뜻 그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이것은 정말 기적에 가까운 일입니다. 나일강에 버려진 아이가 버렸는데 그 아이가 집으로 돌아와서 다시 어머니의 품에 안긴다. 이것은요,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정말 기적과도 같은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기는 젖을 뗄 때까지 엄마의 품에서 자라게 됩니다. 그 후 아기는 공주의 아들이 되고 드디어 그에게 이름이 주어집니다. 공주는 이 아이에게 모세라고 하는 이름을 지어줍니다. 내가 이 아기를 물에서 건져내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근데 사실은 모세 하나만 물에서 건져낸 것이 아니라 히브리인 전체를 물에서 건져낸 것입니다.
그녀가 모세를 건져낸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건져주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시 오늘 본문 처음으로 돌아가서 아기를 낳았지만 이 가정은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집에 아기를 낳았으니 축하해달라고 이렇게 소문내며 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숨겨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 가정의 이 안타까움에 대해서 하나님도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직 부모만이 애가 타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이 아이를 살릴 수 있을까? 노심초사 마음이 바쁩니다. 이름이라도 지어주면 좋을 것을 이름도 짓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어줘봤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의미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본문은 이 아기의 부모 이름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나중에 뒤에 가서 출애굽기 육 장과 민수기 이십육 장에서 족보에서만 소개되고 있습니다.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그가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라고 이렇게 간략하게, 간략하게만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기의 부모가 누구인지 알려지면 안 되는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이들 부모는 아기를 구하고 가정을 지키기 위한 계획을 가지고 있는 부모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자녀들을 위한 계획 가지고 계시죠? 이 아이를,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어떻게 키우면 좋겠다. 장성한 자녀들, 이미 가정을 이룬 자녀들도 어떻게 살면 좋겠다. 다 계획을 가지고 있죠. 이들 부모는 모두 네 단계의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아기를 집에서 기를 수 있는 한 기른 것입니다. 석 달 동안. 두 번째 단계는 갈대로 만든 상자에 엽청과 나무지를 칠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상자를 성경 원문에는 테바, 테바라고 하는 단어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테바는 오직 노아의 방주에만 사용된 단어입니다. 성경에 딱 한 번, 그리고 오늘 본문까지 두 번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들 부모가 만든 갈대 상자, 이 테바라고 하는 상자는 신앙적으로 매우 특별한 의미를 지닌 상자였다 하는 것입니다. 갈대 상자를 만들면서 자기들이 방주를 만들고 있다. 그 생각으로, 그 믿음으로 갈대 상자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노아가 방주를 짓고 구원받기 위해서 가족들과 함께 들어가는 것과 같은 마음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 좁고 작은 갈대 상자 안에 그 핏덩어리 같은 아기만 홀로 외롭게 들어놓은 것이 아니고 엄마도 아빠도 그리고 형도 누나도 함께 들어가는 마음으로 갈대 상자가 구원의 상자가 되었으면 하는 그 기대, 그 바람을 가지고 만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날 이 시대는요, 우리의 가정, 특별히 자녀들이 세상의 악한 명령들에 의해 공격받고 위기를 겪고 있는 때입니다. 죄와 유혹거리들, 그리고 위험한 것들로부터 우리 자녀들이 안전하게 다닐 만한 곳이 없습니다. 심지어 마약까지 지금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또 그런가 하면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 가고 장성에 가는데도 또한 이미 가정을 이루었는데도 좀처럼 자기들의 이름을 내지 못하고 왠지 뒤처지는 것만 같고 그런 안타까운 상황에서 부모로서 딱히 해줄 말도 없고 하나님마저 침묵하고 계시는 것 같은 그런 답답한 시간들을 또 우리가 보낼 때도 있습니다. 내가 이 아이의 부모입니다 라고 그렇게 자신 있게 드러낼 수 없는 상황일 때도 있습니다. 가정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사람들에게 다 말할 수 없고, 그죠? 속으로 끙끙 앓고 아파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은, 그리고 믿음의 부모는요, 위기 앞에 그대로 쓰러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쓰러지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에 이 부모가 갈대상자를 만든 것처럼 믿음의 부모는 위기를 또 다른 기회와 사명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연약해 보이는, 얼마나 연약해 보입니까? 그 갈대상자 하나. 그러나 그 갈대상자를 만드는 일을 통해서 그러나 부모의 믿음을 드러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큰 건축가와 같은 거대한 집은 못 짓는다 할지라도 그 작은 갈대상자 하나, 그거 하나 짓지만 그러나 그 마음은 그걸 통해서 자기 믿음을, 부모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우리 가정과 특별히 자녀들에 대한 어떤 안타까운 마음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바로 그 자녀 혹은 그 자녀의 가정을 위해서 더욱 힘내어 기도하고 자녀를 위한 갈대상자, 테바를 짓는 사명을 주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 믿음의 역청과 기도의 나무진을 발라서 갈대상자를 만들 계획을 세우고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임하시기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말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너의 갈대상자 안에 하나님께서도 함께 하신다. 부모가 믿음으로 지치만 또한 너의 인생의 이 갈대상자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러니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말라고 자녀들에게 그런 평안과 믿음을 심어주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부모가 만든 갈대상자 안에 있는 그 자녀가 부모에게는 여전히 아기로만 보이는, 아무리 커도 아기로만 보이죠. 근데 그 아기가 우리의 자녀들이 결국에는 사는 길로 가고 또한 이름을 얻는 삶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로 오늘 본문의 부모는요, 아기를 담은 태반을 나일 강변의 갈대밭 사이에 고정시켜 두었습니다. 즉, 내가 이제 갈대 상자를 만들고 너를 태웠으니 부모로서 이제 내 할 일은 여기까지 다 했으니 이제 아무렇게나 흘러가거라. 그게 아니었다는 것이죠. 결혼시켰으니까 이제 끝. 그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네가 알아서 학교 갔으니까 이제 부모 할 일은 다 했어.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강물이 도도히 흘러가고 있습니다. 거칠게 나일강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세상에 영향받지 않는 것이죠. 위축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약한 갈대상자 안고 있지만 위축되지 않는 것입니다. 주저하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심스럽게 갈대숲 사이에 끼워 놓았습니다. 그러면 그곳은 어디이며 왜 하필 그곳에 아기를 두어야만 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궁금증은 이 공주가, 공주가 그곳에 목욕하러 내려온 것으로 풀립니다. 성경은 그 갈대숲이 공주가 목욕하던 장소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 원문의 뜻대로 하면은요, 이것은 단순한 목욕이 아니라 제의적인 씻음을 의미합니다. 종교적으로. 레위기에서 부정한 사람이 깨끗하게 해야 되죠. 그래서 종교적인 의식으로 몸을 씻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로 공주가 한 그 목욕이라는 그 단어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냥 그날따라 더워서 혹은 때를 좀 밀기 위해서 그렇게 목욕하러 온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럴 거면 얼마든지 왕궁 안에서도 충분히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목표, 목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공주가 목욕하러 나온 그 장소는 그녀에게 매우 익숙할 뿐만 아니라 또한 종교적으로도 일정한 시간마다 찾는 장소였다. 그래 아기의 부모가 공주가 그곳에 오는 그 시간에 맞춰서 치밀한 계획으로 그 아기를 갈대숲 사이에 끼워둔 것입니다. 그리고 일곱 살 난 딸 미리암에게 공주가 어떻게 하는지 봐라. 망을 보라고 시킨 것입니다. 애굽에서 아기를 살릴 수 있는 길은 그 길밖에 없다. 호랑이 굴로 들어가야 애를 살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공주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는 것이죠. 그 아이가 히브리인의 아기인 것을 알았다고 했습니다. 근데 알면서도 그 우는 모습을 보고 왜 울어? 왜 울어? 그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불쌍한 마음이 들었다는 거죠. 기르고 싶은 마음까지 갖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네 번째 단계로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단계까지가 아기의 부모가 한 일이었다면 네 번째 단계는 하나님께서 이 공주의 마음을 움직여서 하시는 일입니다. 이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인간적인 노력, 부모의 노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있습니다. 그 노력, 그 정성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셔야 그때부터, 그때부터 정말 중요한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단계로. 이 장면을 지켜보던 아기의 누나가 공주에게 히브리 유모를 불러와도 좋다, 이 허락을 받아냅니다. 그래 네 번째 단계는 이 아기의 엄마가 유모가 된 이야기입니다. 유모가 된 이야기지만 본인 스스로는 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도와주셔야만 할 수 있는 은혜죠. 은혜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삼 단계까지는 부모가 어떻게 해봤지만 유모가 되는 일은 정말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본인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죠. 그래서 이 아기 엄마는 이 아기를 젖을 뗄 때까지 기릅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기간을 대략 사 년 정도로 봅니다. 사 년이 지나면 다시 헤어져야 될 그 아기를 안고서 이 엄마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다시 헤어져야 되는. 우리 성도님들 같으면 무슨 생각하시겠습니까? 내 사랑하는 아이인데 사 년 후면 돌려보내야 합니다. 이미 장성한 자녀들을 할지라도 잠시 만났다가 또 떨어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면 그 자녀를 안고 잠시라도 무슨 생각을 하고 무슨 말을 나누시겠습니까? 성경은요, 이 아기에 대한 양육, 교육에 대해 일체 언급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는 것처럼 엄마가 이 아이에게 무슨 말을 했다, 내용이 없습니다. 아기는 다시 애굽으로 그 궁궐로 들어가고 그때로부터 삼십오 년 동안 모든 애굽식 교육을 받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본문에는 하나님이나 여호와의 이름이 한 번도 언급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세가 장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개입은 없었던 걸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본문 바로 다음 구절인 십일 절에 보면은요, 이 아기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형제들을 찾아갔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삼십오 년 동안 애굽의 교육을 받고도 히브리인을 자기 형제로 부를 만큼 모세는 히브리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어려서 엄마 품에서 받은 사 년 교육이 삼십오 년 받은 애굽의 교육을 극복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애굽은 그를 애굽인으로 키웠습니다. 차기 왕권 주자가 될 만큼 세상 학문으로 완벽하게 길러냈습니다. <clears throat> 대충 길러낸 게 아닙니다. 역사의 기술을 보더라도 그는 차기 대권 주자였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양어머니죠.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되는 겁니다. 왕이. 그 하셉수트라고 하는 그 여왕이 여걸이었습니다. 여걸. 대단한 대장부 같은. 그 아래서 자란 것이에요. 모세가. 월등한 그 애굽의 학문을 배우면서 다 배웠습니다. 근데 모세는 히브리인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사실은 사 년간의 엄마의 교육이 대체 어땠기에, 무엇이었기에라고 궁금증을 갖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궁금하시죠? 궁금하셔야 돼요. <laughs> 좋은 학교 지나가고 좋은 직장에 어떻게 들어갔을까? 이것도 우리가 궁금해하지만 어떻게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애굽이라는 그 왕궁의 환경인데 어떻게 삼십오 년 이상을 그곳에서 지냈는데도 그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을까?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런 부분에 우리가 궁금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람에게는 채워야 될 감정의 탱크가 있다고 말합니다. 사랑으로 채워야 할 사랑의 탱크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의 탱크, 이 감정의 탱크는 일상에서의 특별한 느낌이나 감동을 받았을 때 채워진다라고 합니다. 침례교 목사님인 게리 채프먼 목사님은 이 탱크를 채울 수 있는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가 있다고 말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안아주는 것과 같은 신체적인 접촉과 상대방을 격려하고 세워주는 긍정의 언어, 좋은 양질의 시간을 함께하는 것, 또 선물을 해주는 것, 그리고 집안일이나 육아와 같은 봉사하는 일입니다. 모세의 어머니가 모세의 그 감정 탱크에 채워준 가장 중요한 것은, 중요했던 것은 신체적이면서도 신앙적인 접촉이었습니다. 죽음에서 돌아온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사랑스럽고 애틋했을까요? 만져보고 쓰다듬어주고 입을 맞춰주면서 사랑한다는 말을 얼마나 많이 해줬을까요? 아들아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 내가 네 엄마란다. 너는 애굽 사람이 아니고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백성인 히브리인이란다. 그렇게 눈을 마주치고 축복하면서 그 아기 모세의 마음에 듬뿍 사랑을 채워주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녀는 입으로 전해 내려오는 하나님과 히브리인의 이야기를 모세에게 들려줬을 것입니다.
창조 이야기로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들려줄 수 있는 이야기는 창세기 내용입니다. 모세가 들을 수 있는 최고의 하나님의 이야기는, 최고 많은 하나님의 이야기는 창세기 이야기입니다. 출애굽기부터 곧바로 본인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창조 이야기로부터 시작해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이야기, 그리고 사백 년 전 애굽의 총리를 지냈던 요셉에 이르기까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들려줬을 것입니다. 들려주고 나서 그러니까 너도 꼭 애굽의 왕을 목표로 해서 최소한 요셉 할아버지처럼 총리를 목표로 해서 살아야 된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백성으로 자라야 한다. 이것을 가르쳐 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롤모델이 요셉이 아닙니다. 요셉을 롤모델로 해서 가르쳐 준 게 아니고 아브라함을 롤모델로 해서 가르쳐 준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들은 이야기가 모세 자신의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그의 현실이 되고 정체성이 됩니다. 그러기에 나이 마흔이 된 그 장년의 때에 왕위에 관심을 두기보다 자기 동족, 자기 형제인 히브리인을 찾아갈 수 있었다는 것이죠. 왕권에 그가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그의 마음이 거기에 닿았다면 자기 형제 안 찾아가죠. 안 찾아갑니다. 못 찾아갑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부모인 우리가 가정을 지키고 또한 이미 장성했을지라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정말 복된 인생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단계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첫째, 가능하면 우리 자녀들을 키울 수 있는 만큼 생활적으로나 신앙, 신앙적으로 최대한 부모의 영향이 미치는 곳에 있게 해서 세상의 위협과 악으로부터 막아주는 바람막이가 되어주라고 하십니다. 그래 자녀의 감정 탱크가 안정되고 정말 건강한 것들로 채워져 가고 신앙적으로도 정체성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둘째로 어린 자녀들은 말할 것도 없고 이미 장성한 자녀들도 여전히 부모가 만들어주는 갈대상자가 필요합니다. 세상의 어떠한 공격에도 잘 보호받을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과 그 자녀의 가정들을 태운 갈대상자에 혹 결함이 있진 않은지 살펴주고 세상에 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기도의 역청과 사랑의 진을 발라주어야 됩니다. 셋째는 자녀와 자녀들 가정의 갈대상자가 아무 곳으로나 흘러가지 않도록 고정시켜 줄 수 있어야 됩니다.
말 그대로 약하기 그지없는 갈대상자입니다. 그대로 세상의 강으로 흘러가게 내버려두게 되면은 아무리 역청을 바르고 나무진을 칠했다 할지라도 결국엔 물이 새고 또 악어나 짐승들의 밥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언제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에 예측 가능한 곳에 우리 자녀들의 갈대상자가 있도록 부모가 고정시켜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자녀들 마음이 하나님 떠나지 않도록 그렇게 고정시켜 줘야 됩니다. 예배라는 갈대숲 사이에, 교회라고 하는 갈대숲 사이에 두고서 때로 어둠과 어려움과 위기의 상황을 맞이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건짐받을 수 있는 곳에, 우리 자녀들이 건짐받을 수 있는 곳에 적어도 그 에어리어에 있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 여기에 부모의 기도가 필요한 것이고 지혜가 필요하고 경우에 따라서 치밀한 계획이 필요합니다. 치밀한 계획. 어떻게 해서든 내 자녀들의 갈대상자가 하나님의 갈대숲 사이에 끼어 있도록 그렇게 계획하고 시도해보고 설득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갈대상자는요, 쉬울 것 같아 보여도 아무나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녀를 향한 사랑과 계획이 있는 부모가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꾸준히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사는 부모가 그 사람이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모인 내가 먼저 하나님을 신뢰하라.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 우리의 가정과 특별히 우리 자녀들의 갈대상자를 견고히 만들어서 항상 하나님의 갈대숲 사이에 잘 고정시켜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건져주심의 은혜를 누리고 가정이 살고 자녀들도 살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원하시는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그런 우리 모든 부모님들과 자녀들, 가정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